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화물운송론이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거쳐야 되는 과정이 물류시설들 그리고 물류 거점지들을 계속 드나드는 이런 일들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운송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갑자기 물건을 싣고 어디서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시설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시설의 종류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공로운송의 형태들, 다양한 유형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류시설입니다. 물류시설을 뭐라고 부르냐? 이제 화물의 운송, 보관, 하역을 위한 시설을 물류시설이라고 한다. 운송, 보관, 하역을 하기 위한 시설을 이제 우리가 물류시설이라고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개념 보시면 화물의 운송, 보관, 하역과 관련된 가공, 조립, 분류, 수리, 포장, 상품 부착, 판매, 정보통신 등의 활동을 위한 시설이다. 자, 물류 관련 법규에 갔을 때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화물운송론에서는 이렇게 출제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다. 자, 세 번째, 물류의 공동화, 자동화 및 정보화를 위한 시설을 물류시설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물류시설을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다 법령에 나와 있는 거죠. 자, 다음 물류단지는 물류단지 시설과 지원시설을 집단적으로 설치, 육성하기 위하여 지정 개발하는 일단의 토지 및 시설로서 도시첨단 물류단지와 일반 물류단지를 말한다. 그래서 물류단지 같은 경우도 역시 우리가 법규에서 여러분들이 필수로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뉘죠. 하나는 도시첨단 물류단지, 도시첨단 물류단지와 그냥 우리가 늘상 보는 일반 물류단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도시첨단 물류단지 그리고 일반 물류단지, 이렇게 두 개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도시첨단 물류단지는 도시 내에서 물류를 지원하고 물류유통산업 및 이와 관련된 산업의 육성과 개발을 촉진하려는 목적으로 도시첨단 물류단지 시설과 지원시설을 집단적으로 설치하기 위해 도시지역에 지정 개발하는 일단의 토지 및 시설을 얘기한다. 이건 도시 내에서 물류 관련된 작업을 하는 거고요. 물류단지들. 일반 물류단지는 물류단지 중에서 도시첨단 물류단지가 아닌 거는 전부 다 뭐예요? 일반 물류단지다. 여러분들이 흔하게 이제 조금 도외지역, 시외 지역을 다니다가 보는 일반적인 물류시설들이 다 일반 물류단지에 해당이 되죠. 자, 그리고 물류단지 시설은 일반 물류단지와 그리고 도시첨단 물류단지 시설을 말하며, 일반 물류단지 시설은 화물의 운송하역, 분류, 포장, 가공 등을 위하여 일반 물류단지 안에 설치되는 시설을 말한다. 당연히 도시첨단 물류단지 시설은 도시첨단 물류단지 안에 설치된 시설을 말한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법령을 공부하게 되면 이 얘기들이 계속 등장을 할 겁니다. 반복적으로. 그래서 요거 같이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요. 자, 지원시설 같은 경우는 물류단지 시설의 운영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물류단지 안에 설치되는 가공, 제조시설, 정보처리시설 등을 말한다. 이거를 지원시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기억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류터미널이란 건 뭐냐? 화물의 집화, 그러니까 화물을 모으는 작업이죠. 그리고 하역, 물건을 싣고 내리는 거, 그리고 이와 분류 관련된 분류, 포장, 보관, 가공, 조립 또는 통관 등에 필요한 기능을 갖춘 시설물을 말한다. 자, 우리가 앞에 물류단지나 물류시설 얘기할 때 이 얘기가 안 나왔어요. 자, 뭐냐면